안녕하세요. 데이터 분석가 윤선미입니다. 오늘은 해커랭크에 있는 Type of Triangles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문제로 들어갈 수 있고요. 혹시 해커랭크에 가입이 안 되어 있다면 가입하고 로그인을 해주세요. 여기에 있는 문제 이외에도 다양한 SQL 문제들을 풀어보실 수 있습니다. 해설은 마이에스큐엘을 기준으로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여기 세팅을 마이에스큐엘로 하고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문제를 읽어보면 Write a query identifying the type of each record in the triangles table using its three side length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A 변하고 B 변과 C 변이 있는 데이터가 이렇게 쭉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중에서 얘는 정삼각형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등변 삼각형. 그리고 여기는 It's a triangle with three sides of differing length라고 했으니까 세 개의 변이 다 다른 삼각형을 찾아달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트라이앵글이 아닌 경우도 있나 봐요. 트라이앵글이 아닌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A와 B를 더했는데 C보다 짧다든지 그러면은 트라이앵글이 될 수 없겠죠. 왜냐면 C가 이렇게 긴데 A랑 B를 합쳤는데도 어, C의 길이가 되지 못하면은 얘가 이렇게 A와 B가 이렇게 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not a triangle까지 labeling을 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Column은 A, B, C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어, 샘플 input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에 우리가 아웃풋을 어떻게 내야 되냐면 이십, 이십, 이십삼은 이등변 삼각형, 그 다음에 이십, 이십, 이십은 정삼각형, 그리고 이십, 이십일, 이십이는 세 변이 다 다른 삼각형, 그리고 십삼, 십사, 삼십 같은 경우에는 십삼, 십사를 더했는데 삼십보다 작기 때문에 not a triangle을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순서대로 출력이 된 것이 보이죠. 요거대로 한번 이 서술대로 한번 따라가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저는 가지고 올게요. 복사를 해서 가지고 오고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Select from triangles라는 테이블에서 하는 거고요. Case when, 일단은 쉬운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 정삼각형 같은 경우는 되게 쉽잖아요. Case when 어, A와 B가 같고 and B와 C가 같으면, 그러면은 자연히 A와 C도 같은 거죠. 이럴 때에는 어, 우리가 얘를 정삼각형이라고 하겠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하나 더 적어볼게요. 뭐 이등변 삼각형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A와 B가 같거나 또는 B와 C가 같거나 또는 A와 C가 같으면 그러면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는 A와 B가 같고 B와 C가 같고 또 C와 A가 같은 경우에는 자연히 트라이앵글임을 만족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세 변이 모두 다 같기 때문에 나머지 두 변의 합이 다른 한 변의 합보다 다, 자연히 더 커지게 되잖아요. 근데 이등변 삼각형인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A, B, C의 값이 오, 오, 이십이라고 할 때 지금 이 조건에는 만족하지만 트라이앵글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이 조건을 짤 때에 하나의 전제를 깔았다는 거예요. 두 개의 변의 합이 나머지 하나의 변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오, 오, 이십 이런 경우에는 이등변 삼각형을 성립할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의 조건을 만족을 하는 경우에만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어떤 조건을 넣어 주셔야 되냐면 A와 B를 더한 게 C보다 작거나 또는 A와 C를 더한 게 B보다 작거나 또는 B와 C를 더한 게 A보다 작은 경우는 then 우리는 얘를 not a triangle, triangle이 아니다라고 부르겠다. 이 조건을 먼저 여기다가 넣어 주셔야 돼요. 케이스문의 특징은 뭐냐면 각각의 조건문이 독립적인 게 아니라 약간 폭포수 같거든요. 그래서 데이터가 여기 맨 위에 것부터 봐요. 그리고 이 위에 조건을 충족을 하면은 그냥 이 값을 주고 이 조건문을 빠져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 조건을 충족을 하는 애들은 이 아래 조건도 사실 충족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걔를 정삼각형이라고 불러줄 거냐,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불러줄 거냐. 당연히 정삼각형이라고 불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조건부터 처리를 하고 여기에 해당하는 애는 labeling을 하고 이 조건문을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도 삼각형이 아닌 애들을 다 처리를 하고 여기까지 도달한 애들은 삼각형인 애들밖에 남을 수가 없는 거죠. 어떤 데이터가 딱 들어왔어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케이스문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이십, 이십, 이십 이런 데이터가 들어왔습니다. 이 데이터를 이제 여기서 이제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딱 들어와서 이 조건을 만족하잖아요. 그러면 아, 얘구나. 그러고 labeling하고 끝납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오, 오, 이십 아까 한 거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오, 오, 이십 이런 데이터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에 붙였을 때는 안 맞죠. 왜냐면은 오랑 오는 같을 수 있는데 오와 이십이 다르기 때문에 이 조건은 안 맞기 때문에 이 아래 조건도 살펴봅니다. 그러면 어 얘는 not a triangle이구나. 그러고 여기에다가 라벨을 이렇게 딱 붙여주게 되는 거죠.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십, 십, 이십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 만족 못하죠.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만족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not a triangle이에요. 십하고 십하고 붙였는데 이게 이십이 되면은 그냥 셋이 이렇게 쭉 붙어 있게 되겠죠. 어떤 경우가 트라이앵글이 될 수 있냐면 십오, 십오, 이십 이런 경우는 트라이앵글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조건에 왔는데 아, 얘는 삼각형, 정삼각형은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조건으로 갔는데 어 얘는 not a triangle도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까지 가보는 거죠. 그러면 아, 얘는 A와 B가 같구나. 이 조건을 만족하는구나. 그러면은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딱 labeling을 붙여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케이스 조건문을 짜실 때에는 어떤 조건에 우선순위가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코딩을 하셔야 어, 정확하게 case문을 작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 case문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지 그거를 체크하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조건이 하나 더 남아있죠. 어, 세 변이 모두 다 다른 경우를 써주겠습니다. And 어, B가 아니고 and B도 C가 아닌 경우. 그러면 A가 B가 아니고 B가 C가 아니기 때문에 A가 C가 될 수도 없겠죠. 그러면 요거를 짜주면 되는데 A가 B가 아니어야 하고 또 B가 또 C가 아니어야 하고 또 A가 C가 아니어야 합니다. 이런 경우를 세 변이 다 다른 삼각형이다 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case문이니까 and로 닫아줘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제가 설명을 한 것처럼 case문에서 이 조건들이 동작할 때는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순서를 생각을 하면서 어, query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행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거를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not a triangle 같은 경우를 위치를 이동할 수 있는데요. 아래로는 이동할 수 없어요. 아래로는 이동할 수 없고 이 위로는 이동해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이 조건이 위치해도 문제없이 동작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첫 번째에서 not a triangle을 걸러내고 나서 그 다음에는 삼각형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 이름을 붙여주는 방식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이 not a triangle이 여기에 위치도 되고 두 번째 줄에도 위치해도 되는데 어, 세 번째 줄부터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은 이 문제 어떻게 풀어보셨나요? 혹시 제 해설과 다른 방법으로 풀어봤다면 댓글로 풀이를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조건문을 이용한 풀이가 만약에 어려웠다면 데이터리안의 SQL 캠프 입문반에서 기본기를 탄탄하게 다져볼 수 있습니다. 캠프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문제 풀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